당신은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네. 분명히 쉬운 질문인데 혹시 뭔가 있지 않나 싶어서 대답을 꺼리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간파하신 거예요. 네, 뭔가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이에요. 예수님에 관하여서 무엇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무엇을 알고 계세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사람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알고 있는 것들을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셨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그런 말로 얘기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요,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해서 과연 예수님을 잘 알고 있거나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지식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가리켜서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말씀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을 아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자, 여기에 보면 계명을 지키는 것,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뭐라고요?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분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분을 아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분을 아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야 됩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가 아니라 당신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질문이 이렇게 바꿔져야 돼요. 당신은 예수님에 관하여 알고 있습니까? 라는 게 아니라 당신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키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돼요. 이 질문에는 다소 마음이 진지해지는데요. 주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자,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특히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고 있는 분이라면 더더욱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신앙에 관한 것들이 너무나 익숙해져 버려요. 익숙해지다 보니까 예수님에 관해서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 생각해요. 성경 공부도 하고 제자훈련, 사역훈련도 하고 여러 가지 통독도 하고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도 들으니까 나는 예수님에 관해서, 신앙에 관해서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잊어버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게 뭐예요? 주님을 안다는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알고 있습니다 라는 것은 내가 주의 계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라는 뜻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것을 우리가 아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일상에서 그렇게 살아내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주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아는 것은 그의 계명, 그의 말씀, 그것을 지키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주님을 안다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가 주님을 안다고 말하는 게 거짓말인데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하면 안 돼요. 바리새인처럼 종교에 익숙해져 버린 사람이 결단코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매 순간 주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았는지 뒤돌아봐야 돼요. 이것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다시요. 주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았는지 뒤돌아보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계명을 지킬 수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안다고. 내가 주님을 알고 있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제야 비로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이처럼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주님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한지 그것을 우리가 절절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그보다 좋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뭐가 좋은 줄 아세요? 너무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사람들의 말이나 사람들의 격려도 위로가 돼요. 그런데 진짜 찐으로 격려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절망할 때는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아플 때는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는 지난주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강하게 경험했어요. 지난 주일에 모든 공적인 예배가 다 끝나고 나서 몇 사람과 함께 이곳에서 찬양을 불렀어요.
그때 베드로의 고백이라는 찬양을 알게 되었는데 그 찬양을 부르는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강력하게 경험했습니다. 그 사랑을 저만 경험하면 안 되잖아요. 목사가 하는 게 뭐예요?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흘려보내야 되잖아요. 그 찬양을 잠깐 들어볼게요. 가사를 묵상하면서 찬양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더 찬양이 긴데요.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제가 우리 단톡방에다가 이 찬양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전체 찬양을 여러분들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는 이 찬양의 가사 중에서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에 감사라는 이 구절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강하게 경험했어요. 저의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버려도 놓아도 1000번, 10,000번 그 이상으로 놓으셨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놓지 않으시는 것이 참 감사했어요.
그래서 눈물로 고백하면서 저를 부르시고 놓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해야 됩니다. 우리를 향해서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 소망, 치유와 회복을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절절하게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향한 태양보다 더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그 사랑은 어떤 특정한 누군가에게만 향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 혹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도 사랑하시고 그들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매 순간순간 경험해서 정말 그 사랑으로부터 오는 그 위로와 소망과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 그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죄를 범하지 않는 거예요. 이 편지가 쓰여질 당시에는 밖으로는 로마의 핍박이 있었고요. 교회 안으로는 영지주의 이단이라는 이 이단을 통해서 성도들이 어려움을 참 많이 겪었어요. 이러한 사람들에게 사도 요한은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지만 그와 더불어서 죄를 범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자, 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런 우리가 죄를 범한다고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분의 딸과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어요. 그것도 그냥 죄가 아니라 아주 심각한 죄를 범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끊어질까요? 단절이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가 할 수 있어요. 자녀가 잘못했어요. 속썩였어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한 그러한 잘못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녀는 부모와의 관계가 단절이 됩니까? 내 아들이, 내 딸이 그런 잘못을 했다고 해서 그 관계가 단절이 됩니까? 넌 오늘부터 내 아들이 아니다, 내 딸이 아니다 라고 여러분 말하십니까? 그렇게 말한다면 우리에게 아들, 딸은 없을 거예요. 예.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요, 세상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하는 내 아들이어도 나만큼은 내 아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잖아요. 왜? 내 아들이니까, 내 딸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범죄했다고 해서, 죄를 범했다고 해서 그분과의 관계가 단절되지 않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를 낳은 부모는 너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 세상에는요, 자식을 버리는 부모들도 많이 있어요. 정상적이지 않은 부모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데요. 결코 버리지 않고 결코 떠나지 않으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또 약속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다라는 걱정은 여러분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다만 그 관계가 더 친밀해지고 더 깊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죄를 범해서는 안 돼요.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지. 네, 때로는 하나님이 징계하세요. 지난주 금요일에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기도 하세요. 하지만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참고 기다려주시고 지켜봐 주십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징계도 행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죄를 범하면 이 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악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예요.
어떤 악영향입니까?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단절되진 않지만 그 관계가 어색해지고 또한 그 관계가 막히게 돼요. 그렇다 보면 뿌리로부터 양분이 공급되지 않는 나무처럼 아무 열매도 결실하지 못해요. 아무 열매도 결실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지 않기 위해서 죄를 범해서는 안 돼요. 물론 죄를 범하지 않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죄성이 있고 밖으로만 나가면 죄가 만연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범하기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에서 나눈 것처럼 말씀을 지켜야 돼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돼요. 그것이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요, 죄를 범하지 않는 거예요. 반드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이런 이런 일을 행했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 이제 아셨죠? 예수님을 아는 것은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아는 것은 내가 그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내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분을 아는 것이고, 죄를 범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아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렇게 행하여서 하나님께 당당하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주님 알아요. 따라해 볼까요? 주님, 제가 주님을 알아요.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주님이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말씀해 보실래요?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대답하실까요? 그래요. 나도 너를 알아. 성준아, 나도 너를 알아. 누구누구 성도야, 네가 나를 아니? 나도 너를 알아.
여러분, 나도 주님을 알고 주님도 나를 아시는 이 관계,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멋진 관계입니까? 원하는 것은 주님과 우리 사이에서 이러한 관계가 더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내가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내가 주님과 더 친밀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을 더 많이 누리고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넘어지거나 실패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안단다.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친밀해지고 더 아름답게 그 관계가 발전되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